혹시 강아지가 분리불안이 있나요? 평소에 집중을 잘 못하고 흥분을 많이 하나요? 손님만 오면 미친 듯이 짖나요? 강아지 문제 행동 교육하기 전에 가장 필요한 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려견 훈련사 이성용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교육 중에 가장 기본적이고 다양한 교육에 응용할 수 있는 방석 교육을 알려드릴게요. 방석 교육이 강아지 견생 중 꼭 필요한 이유부터 알고 가세요. 우선 강아지의 흥분도를 낮춰줄 수 있고 보호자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늘려줍니다. 또 기다려, 콜, 하우스 등 다양한 교육들에 응용해서 학습 효과를 올릴 수도 있어요. 가장 중요한 분리불안과 손님이 왔을 때 짖는 행동 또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방석교육 방법에 앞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해먹, 담요, 방석 등을 준비해주세요. 두 번째, 간식을 강아지 코에 대고 간식을 한번 보상해주세요. 세 번째, 다시 한번 간식을 코에 대고 방석 위로 유도해주세요. 네 번째, 앞발이 살짝만 닿아도 간식을 보상해주세요. 다섯 번째, 조금씩 조금씩 간식으로 유도하면서 방석에 터치가 생기면 옳지 하면서 간식을 보상해주세요. 여섯 번째, 방석에 간식을 던져주고 강아지가 올라가면 간식 보상. 일곱 번째, 손짓으로 방석에 간식을 올려두는 척하고 강아지가 올라갔다면 그때 바로 간식 보상해주세요. 여덟 번째, 한 번은 간식을 올려두고 손짓, 또 한 번은 손짓으로만 올라가라고 한 뒤 간식 보상을 해주면서 강아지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방석 교육은 어려운 교육이 아니고 충분히 강아지와 유대감을 높이며 즐겁게 할 수 있는 교육이니까 너무 급하게 하려 하지 말고 천천히 강아지와 즐기며 교육해주세요. 영상 속의 해먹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다음 영상은 기다려 꿀팁을 바로 알려드릴 테니 알림 설정 해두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 안녕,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